안녕하세요, 머만들입니다. 오늘 우리 고객님 모발을 보시면 정기적으로 매니큐어를 했던 모발이에요. 그래서 어, 매니큐어 한 머리에 저희가 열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N하고 아쿠아프로틴 A를 가지고 예, 믹스해서 일 차 도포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차에 다시 한번 또 연화 보겠습니다. 자, 젖은 모발 상태에서 네, 이렇게 도포합니다. 그냥 편하게 원장님 이렇게 어, 편하게 도포하시면 됩니다. N과 아쿠아프로틴 A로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매니큐어가 정기적으로 예, 도포된 모발입니다. 예, 십 분 연화 후에 다시 한번 N하고 케라틴 파워하고 케라틴 오일로 예, 믹스를 하셔서 예, 다시 재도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보이시나요? 매니큐어가 쏟아져 나오는 게 네, 이렇게 해서 하시고 다시 한번 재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예, 또 십 분 연화 보겠습니다. 자, 약을 도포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예, 매니큐어가 쏟아져 나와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약을 도포하시면 이렇게 통통하면서 예, 윤기가 반짝반짝 납니다. 이렇게 해서 연화 보고 십 분 후에 예, 샴푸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타올로 깨끗이 예, 하신 다음에 타올로 물기를 꼭 짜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음, 프로틴 필이라고 있어요. 수분 단백질이거든요. 수분 단백질을 자, 손상이 심한 부분에 먼저 발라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바르신 다음에 빗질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빗질 하시고요. 다시 음, 프로틴, 음, 케라틴 폴리라고 있습니다. 그거를 분사해 주세요. 모발 전체에 깊숙이 많이 도포하시고, 자, 폴리를 분사하신 다음에 빗질을 많이 해주시면 모수지를 따라서 예, 이 영양분들이 깊숙이 모발 깊숙이까지 타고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예, 빗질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어, 케라틴 음, 핫 오일이라고 있어요. 요거 네, 흔들어서 자, 모발에 다시 한번 도포해 줍니다.
그러면, 음, 샴푸실에서 모든 클리닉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살짝만 세척해내고 나서 winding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성모병원으로 보냈다고.
네, 중년펌, 예, 뿌리 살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엉덩이가 진지라고 간다.
네, 구 밀리미터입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글러브만 돌려주세요. 네, 요렇게 글러브만 돌려, 음, 돌려주시고요. 옆으로 빼고, 자, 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자, 수분 한번 날려주시고, 다시 한번 뿌리에 들어가셔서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그대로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피카는 첫뜸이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들어가신 다음에 뜸 들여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수분이 빨리 말, 이렇게 건조될 수 있도록, 예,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위로 올렸다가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winding 계속해서, 어, 전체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수요일도 니까는
십육 밀리미터 들어가겠습니다. 예, 길게, 예, 섹션 푸셔가지고, 자, 그냥 이렇게 winding 하시면 됩니다. 첫 뜸이 다 됐으면, 끝뜸이 다 됐으면, 예, 그냥 이렇게 펼쳐서 winding 하시면 쉽죠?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잡으시고,
미안해, 머리는 저기 저 딴 데가 하는 좀 자꾸 카드 튀겨.
자, 여기서 한번, 예, 여기가 살짝 죽어서 뿌리를 한번 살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십육 밀리미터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수분 한번 날려주시고, 자,
내가 딴 미용실에 가면 그래서 그러는데 사정이 그렇게 돼가지고 그랬더니
자, 첫뜸 없이 끝까지 들어가신 다음에, 예, 어떻게 해요?
내가 막 깎아달라고 요, 요 동네 어떤 미용실에 가서 그러면 그래 그러면 안 돼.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측 파트입니다.
자리 잡으려면 자리 안 돼.
우측 파트 십육 밀리미터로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네, 첫뜸 없이 그냥, 네, 그래서 끝이 다 들어갔으면 수분이 날아갈 때 이렇게 펼치세요. 그 다음에 자, 앞으로 놨다가 빼시면 공간이 생겨요. 이렇게 해서 우측 파트도 winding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에, 디지털 하시고 나서 잭을 뽑은 다음에 예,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오 초씩만 찝어주시면 더 균일한 릿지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놓으시고요. 자, 또 잡고 다시 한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놓으시고, 네, 조금만 더 찝어줘도 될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직펌입니다. 직펌에서 하신 다음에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네, 이렇게 찝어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찝어주시면 훨씬 더, 예, 컬이 강하게 생기겠죠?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찝어보겠습니다. 네, 디지털 세팅 열 처리 후에 파지 세 장을 겹쳐서, 네, 요거를 이렇게 감싸세요.
요 사람도 이걸 집에다 놔두고 돌아다니다 보면 어디 갔는지 없어 또 한참 찾아가는
그러고 나서 연예인 펌기, 덮개 연예인 펌기로 오 초씩만 찝어주시는 거예요.
전화기도 엄마랑 엄마 거랑 똑같은 거지. 색깔은 색깔은 무색인가?
그러면, 예, 균일한 릿지가 생깁니다.
껍데기 똑같아. 같은 저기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자, 여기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껍데기 아니 껍데기 똑같은 껍데기.
이렇게 감싸고 연예인 덮개를 꼭 찝어주세요.
껍데기는 틀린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이 거, 거기 저 전화기는 항상 똑같은 게.
자, 이렇게 계속해서, 예, 찝어주시면 균일한 릿지의 탄력 있는 웨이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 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을 하려 다니니까 이 그게 안 좋다고 먼저 다니는 게 좋은데 그래도 애들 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네, 덮개 연예인 덮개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좌측 파트 다대 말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네, 최대한 피카의 봉을 활용하셔가지고요. 끝까지 이렇게 와인딩 하세요. 그 다음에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찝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자, 그 다음에 끝까지 얘가 와인딩이 되겠죠? 끝까지 끝이 들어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네, 다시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자, 풀어갈게요. 반대로 풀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쭉 빼시면, 네, 이렇게 다대 말기가 됩니다.